친족 간 재산범죄 처벌을 면제하는 형법상 친족상도례 규정이 헌법에 어긋난다는 헌법재판소 판단이 나왔다. 헌재는 이십칠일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친족상도례를 규정한 형법 삼백이십팔 조 일 항에 대해 헌법불합치 결정을 내렸고, 이 조항의 적용은 중지되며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국회가 법을 개정하지 않으면 효력을 상실한다. 친족상도례 규정의 사례로 이천이십이년 방송인 박수홍 씨가 친형 부부를 횡령 혐의로 고소하자 그의 부친이 자금 관리를 내가 했다고 나섰던 일이 있었고, 전 골프선수 박세리 씨도 부친의 사문서 위조 혐의 및 채무 문제로 갈등을 겪었다.
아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예를 들면 저희 아빠기 때문에.
다만 헌재는 직계혈족 배우자, 동거친족, 동거가족을 제외한 친족이 저지른 재산 범죄는 고소가 있어야 공소를 제기할 수 있도록 정한 삼백이십팔 조 이 항은 합헌으로 판결했다.